안녕하세요. 비긴플레이스입니다. 2015년에는 대구의 아파트가 서울보다 비쌌단 걸 알고 계셨나요? 최근 하락세가 가파른 대구 아파트 가격에 대해서 빠르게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역세권 아파트는 7억 3천만 원에서 4억 4천만 원으로 3억 원 하락. 최고의 입지라 불리는 수성구 아파트는 14억에서 8억으로 6억 원 하락. 분양권의 경우 분양가보다 오히려 7천만 원 이상을 돌려받는 극심한 마이너스 프리미엄 발생. 2년 전부터 하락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을 하더니 어느덧 아파트 가격은 바닥까지 내려왔습니다. 바닥인 줄 알았는데 어느덧 지하까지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지하까지 다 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지하 2층도 있었습니다. 대구 부동산 시장의 미분양 사태가 IMF보다 더 심각하다고 합니다. 하락하다 못해 공시가격과 역전이 되었다고 합니다. 서울 부럽지 않았던 과거의 명성을 뒤로하고 지방 5대 광역시 중에 가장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5년 가격으로 돌아간 대구광역시의 현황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2015년 가격대로 하락한 대구광역시는 아직 하락세가 멈추지 않았는데요. 2009년부터 2015년 중순까지 큰 폭으로 상승했던 대구광역시의 범어 SK뷰 아파트는요. 서울 더블 역세권인 당산 삼성 래미안 4차 아파트보다도 비싼 가격대를 유지할 정도로 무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무려 7년 동안의 상승 후 서울보다 비싸다는 인식과 함께 2016년부터는 많은 공급이 생기면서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다시 부동산 광풍이 이어지자 2017년 대구광역시 수성구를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하였으나 집값이 오히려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2021년 상반기까지 약 5년 동안 급격한 상승과 더불어 과도한 공급에 의해 2021년 7월부터 본격적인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대구의 하락 아파트 10개를 확인하기 이전에 아파트의 선정 조건은 아래와 같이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국민평형인 33평형, 20년 이내의 아파트, 2년 이내에 최고가 실거래를 대비합니다. 단 복층은 제외하였습니다. 저층인 1층에서 4층은 제외, 지역 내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은 아파트를 기준으로 조사하였습니다. 자, 그럼 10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위는 중구에 위치한 2호선과 3호선이 지나가는 더블 역세권 대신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번외로 대구 3호선은 모노레일로 조성이 되어 있어 아파트 밀집 지역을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사생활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 창문은 매직 글라스로 만들어져 뿌옇게 흐림 장치가 작동하게 됩니다. 21년 2월 최고 7억 5천만 원까지 갔던 중구 대신 센트럴자이 아파트는 23년 2월 4억 4천만 원까지 하락하여 약 41%를 하락했습니다. 매도된 물건을 살펴보니 20년 10월에 5억 8천만 원의 월세 임차인이 있는 상태에서 매도를 시도하였으나 같은 달에 거래가 18건이나 되었을 정도로 뜨겁고 가격도 무섭게 올라가다 보니 배액 배상을 하며 계약을 취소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후 현 시점에 그보다 1억 4천만 원 하락한 상태가 되어버렸네요. KB 시세는 4억 6,500만 원이고 매도 호가는 4억 5천만 원부터 전세 호가는 2억 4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9위는 달서구에 위치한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월배 2차 아이파크입니다. 중부 내륙 고속지선을 지나가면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디자인의 아파트입니다. 조경 디자이너인 로드베이크 발리옹이 독특한 개성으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다채롭다와 촌스럽다라는 반응이 섞여 나오는 단지입니다. 21년 7월에 약 6억 8천만 원까지 올라갔던 월배 2차 아이파크는 최근 특례 보금자리론의 힘으로 최근 살짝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약 4억 3천만 원의 거래가 되어 2억 5천만 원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KB 시세 또한 4억 2,500만 원이며 매매 호가는 4억 3천만 원, 전세 호가는 2억 5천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8위는 달서구에 위치한 성내 래미안 이편한 세상 2단지 아파트입니다. 성당주공 1, 2단지를 삼성물산과 대림산업의 컨소시엄 사업단으로 재건축이 진행이 되어서 1, 2단지 모두 합치면 3,466세대로 대구에서 두 번째로 큰 세대수의 단지입니다. 참고로 성당 래미안 이편한 세상의 1, 2, 3단지에는 특정 동만 지하 2층 지하 주차장이 있는데요. 당연히 지하 2층 주차장이 있는 곳이 편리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21년 2월 최고 약 5억 3천만 원까지 갔던 이 단지는 최근 3억 2천만 원까지 하락하여 약 40%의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 KB 시세는 3억 6천만 원으로 되어 있으나 매매 호가와 실거래 모두 3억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7위는 수성구에 위치한 만촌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입니다. 단지 내 관리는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2호선 담티역에서는 거리가 조금 있으며 22년 1월 사업 시행 인가까지 완료가 된 만촌 3동 재개발 지역이 있어 저녁에 귀가할 때는 다소 위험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수성구라는 이미지와 개발에 대한 기대감에 힘입어 약 13억 6천만 원까지 상승하였으나 약 8억 원까지 하락하여 불과 1년 만에 5억 6천만 원의 하락이 이어졌습니다. 대구 내 다른 아파트들은 21년 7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하긴 반면에 수성구이기 때문에 그래도 굳건히 가격 방어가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매도가 된 물건을 살펴보니 전세 만기가 도래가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최저가에 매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도 호가는 8억 7천만 원, 전세 호가는 3억 8천만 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6위는 청라 언덕역 서한 포레스트 아파트입니다. 한창 분위기가 좋았던 2019년 9월에 분양해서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여 발코니 확장비 2천만원 중반대를 더해도 5억 초중반대의 분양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대구의 최대 번화가인 동성로가 있어 상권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곳입니다. 최고 약 8억 8천만원까지 상승했으나 최근에 약 5억으로 하락하여 거래가 이루어져서 2년 동안에 약 44%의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매매호가는 5억 2천만원, 전세호가는 3억 2천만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네요. 5위는 서대구 KTX 영무의 다음입니다. 평리 3구역을 재개발하여 약 1,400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KTX와 SRT가 정차하는 서대구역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분양가 4억 6천만원으로 시작했던 서대구 KTX 영무의 다음 아파트는 2020년 12월 최고 5억 8천만원까지 올라가면서 약 1억 2천만원의 프리미엄이 붙었으나 23년 1월 3억 2,500만원의 입주권으로 거래가 되어 2억 6천만원까지 하락하였습니다. 매매호가는 약 3억 7천만원으로 마이너스 프리미엄 7천만원까지 나와 있었으나 실제 현장에 가보니 마이너스 7,500에서 8천만원까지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이렇게 계약금보다 더 큰 손해를 보면서까지 매도하는 이유는 현재 전세를 맞춘다 하더라도 1억 5천만원에서 최대 1억 7천만원까지 가능하기에 분양가 대비해서 약 3억 원 이상의 현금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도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장에서는 무주택자에게는 특례 보금자리론 대출을 이용을 해가지고 최대 70%까지 대출을 받고 월세를 돌리면 된다라고 안내하고 있어 최근 급매물 위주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4위는 수성구의 만촌 3차 화성파크드림 아파트입니다. 담티역 바로 앞에 위치한 역세권 아파트로서 대륜중학교와 대륜고등학교가 있어 학군 수요가 늘 있는 아파트입니다. 최대 14억까지 올라갔던 이 단지는 최근 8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약 42%의 하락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매매호가는 8억 5천만 원, 전세호가는 4억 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3위는 선진 신암지구 재건축 사업으로 지어진 이안 동대구 아파트입니다. 도보 약 10분 거리에 국내 최대 복합 환승센터인 동대구역이 위치하고 있어 교통과 소비 상권이 가장 큰 장점인 단지입니다. 이러한 동대구역을 등에 업고 2년 전에 최고 6억 8천만 원 정도까지 상승하였으나 최근 3억 7천만 원까지 하락하여 2년 사이에 약 3억 1천만 원이 하락하였습니다. 매매호가는 4억 3천만 원으로 1월부터 급매 위주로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급하지 않은 물건들은 가격을 조금씩 상향시키고 있었습니다.
2위는 신평리 주공아파트를 재건축한 평리 푸르지오 1, 2, 3단지입니다. 주변에 약 7,000세대의 공급이 예정이 되어 있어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의 타격을 함께 본 단지입니다. 21년 4월 최대 5억 원까지 상승했으나 2억 7천만 원으로 하락해 거의 반토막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해당 물건은 2017년에 3억 3천만 원에 구입하였으나 6천만 원 손해보고 매도하게 되었네요. 매매 호가는 약 3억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전세 호가는 1억 7천만 원입니다. 1위는 월암중학교를 품고 있는 월성 월드메르디앙 아파트입니다. 월암중학교는 대구광역시 전체 117개 중학교 중에서도 학업 성취도 8위에 오를 만큼 학군이 좋은 중학교인데요. 월성 월드메르디앙 바로 아래는 학원가가 즐비하고 있어 언제나 수요가 끊이지 않는 곳입니다. 최고 6억 9천만 원까지 갔던 월성 월드메르디앙 아파트는 지난 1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3억 4천만 원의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매매 호가는 4억으로 형성이 됨과 동시에 최근에는 거래가 조금씩 일어나면서 4억 초중반으로 가격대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세 호가는 2억 5천만 원으로 현재 매물은 단 한 개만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광역시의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아파트 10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최근 특례 보금자리론의 힘으로 급매가 빠지면서 반등하는 아파트도 존재합니다. 그래서인지 지금부터는 반등이 시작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특례 보금자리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하기에 공급 예정 규모인 39조 6천억 원이 소진될 가능성도 가끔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에서 이러한 특례 보금자리론의 힘이 사라진다면 반등의 원동력 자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소 때문에 반등의 시발점이 될 것이라는 확신은 다소 위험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진정한 반등이 시작되는 시점은 대구광역시에서 가장 큰 위험 요소인 입주 물량이 조금씩 정리가 되고 정책적으로 수요의 접근을 보다 용이하게 해줄 때가 될 것입니다. 이상 비긴플레이스였습니다.